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냥이입니다. 오늘 갖고 놀 장난감이요? 아, 돼지를 갖고 논 게 아니라 이 토마스와 친구들 2화 두 번째 래배카 새로운 친구를 한번 갖고 놀아볼게요. 상자 안에는 자, 래배카 화차들이 두 개 찾아갈게요. 래배카, 자, 하나 둘 셋. 이게 안 들어! 이렇게 뺐어. 응? 왜 안 될까요? 오, 됐다! 자, 이렇게 가는 레베카와 친구들이 아니라 토마스. 네, 빨리 화차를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앵그리의 완전 앵그리 버전. 으차, 좋아. 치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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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커. 자, 화차를 세인다. 멈춰. 띡 치쿠 웅 치쿠 웅 치쿠. 아, 빠져버렸어. 야, 살려주세요. 화차를 구하래요. 야, 나와. 엥? 레베카 거 왜 여기서 나와? 레베카 괜찮니? 일단 얘는 일하러 가고 있어요. 야, 어떻게 사고가 나가는 거 많아서요. 자, 오늘은 그냥 뭐 장난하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늦어가지고 바로 끊을게요. 오늘은 제가 토마스와 친구들 2화 레베카를, 새로운 친구 레베카를 갖고 돌아왔어요. 그럼 다음번에 또 만나요. 아, 맞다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요. 영어로 해볼게요. Please press the like button and subscribe. And goodbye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.